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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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아. 간식 줄까? 어? 간식 줄까? 어? 간식 줄까? 어? 간식 가져올까? 어, 알았다, 알았다. 갖고, 갖고 올게 기다려. 갖고 올게 기다려. <laughs> 가, 가져올게, 가져올게 기다려. 어, 간식 줄게 기다려. 응. 아, 그래, 가져올게. 앉아. 간식 갖고 올게, 간식. 간식 갖고 올게 기다려. 기다려. 응. 갖고 올게, 간식 갖고 올게 기다려. 거기도 기다려. 어. 그래. 응, 맛있어? 응, 응. 다 먹고 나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먹어. 다 먹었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자, 끝. 없어, 이제. 이제 그게 끝이야, 없어. 응. 천천히 먹어 들어간다. 응. 이제 간식 주고 하니까 <laughs> 먹고 있으래요. 안녕. 띠리링, 띵.